안녕하세요. 오늘은 주식 투자자분들을 위해 우주산업에서 부각되는 첨단금속 제조 전문기업 에이치브이엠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에이치브이엠은 고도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우주 및 방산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기업으로 그 경쟁력과 성장성, 이익 추정치 및 리스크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에이치브이엠의 기업 개요 및 경쟁력. 에이치브이엠은 이천삼 년에 설립된 첨단금속 제조 전문기업으로 기존 반도체 및 석유화학 분야에서 사업을 시작해 우주 및 방산 분야로 확장하였습니다. 특히 고청정 진공용해 기술, 합금화 공정기술, 금속 특성 제어 기술을 보유하여 고강도, 고내열성, 내식성을 자랑하는 첨단금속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동사는 첨단금속 생산에 있어 고도의 진입장벽을 갖춘 고청정 진공용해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금속을 진공 상태에서 용해하여 불순물을 최소화하고 내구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대기에서 제조된 금속보다 우수한 물성을 지닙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일반적인 공기 중 용해보다 월등히 높은 품질의 첨단 금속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주 로켓 엔진의 필수적인 초고온 및 극저온 환경을 견딜 수 있는 특수 금속을 공급함으로써 글로벌 민간 발사체 기업 및 방위산 업체들과의 긴밀한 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사는 첨단 금속 제조에 필수적인 합금화 공정 기술을 역시 보유하고 있어 특정 금속의 비율과 조건을 정밀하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기술은 고온고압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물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금속의 특성을 조정하는 데 필수적이며 우주항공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게다가 에이치브이엠은 경쟁사 대비 여섯 개월의 짧은 납기 기간을 자랑하며 이는 경쟁사들이 일반적으로 스물네 개월이 걸리는 것에 비해 매우 유리한 조건입니다. 또한 동사의 제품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낮은 가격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어 글로벌 시장에서 가격과 납기 측면 모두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 성장성 및 시장 내 위치. 에이치브이엠의 성장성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우주산업의 수요와 맞물려 있습니다. 글로벌 우주 발사체 시장 규모는 이천이십삼 년 십구 점 구조 원에서 이천삼십이 년 오십칠 점 일조 원으로 연평균 성장률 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에이치브이엠은 글로벌 최대 민간 우주 기업과의 거래를 통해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오십일억 원, 이천이십사 년 백삼십억 원, 이천이십오 년 삼백육십오억 원으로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또한 동사가 글로벌 시장에서 소수의 기업들이 독점해온 첨단금속 제조 기술을 국산화하여 외산 의존도를 줄이고 독자적인 기술 기반을 확립한 점도 차별화된 요소입니다. 이는 국내 발사체 프로젝트에서의 레퍼런스와 글로벌 발사체 기업으로의 공급 경험을 통해 강화되었습니다.
우주 산업 외에도 방산 부문에서 이스라엘 방산업체와의 협력 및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관련 첨단금속 납품 경험을 통해 시장 점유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삼. 이익 추정치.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은 오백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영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영업이익은 오십일억 원으로 삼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매출액 칠백십억 원, 영업이익 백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삼십구 점 이 퍼센트 및 백오 점 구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성장의 주요 배경에는 미국 발사체 고객사의 주문 증가 및 생산 능력 증설이 있으며 이를 통해 더 큰 매출 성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사. 리스크 요인. 에이치브이엠의 주요 리스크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고객사의 발사체 프로그램의 지연이나 불확실성은 매출 변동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금속 제조는 높은 기술력과 자본 투자를 요구하므로 예상보다 높은 원가나 기술적 문제 발생 시 이익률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overhang 물량으로 기존 주주의 물량 해제는 주가에 단기적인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브이엠은 고도화된 기술과 경쟁력을 바탕으로 우주산업 내 블루칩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방산 및 반도체 산업에서도 점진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우주산업의 성장과 관련된 수혜를 기대하면서도 공급 지연 및 리스크 요인들을 면밀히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으로의 투자 포인트는 첨단금속의 수요 증가에 맞춘 에이치브이엠의 생산 능력 확대와 글로벌 시장 내 고객 기반의 확대 여부가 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